여러분 안녕하세요. 데이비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할 겁니다. 네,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을 찍네요. 제가 잠시 홍콩으로 갔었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이거 전투전 보상으로 보석 오십 개를 받아서 오십육 개였는데 제가 실수로 옛날에 닉네임을 실수로 바꿨다고 했죠. 그래서 다시 제 닉네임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출석은 아까 한 걸로 알고 있... 네, 아까 했네요. 그러면 어, 음, 골, 골드, 골드 획득력 증가니까 보스팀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죠. 음, 음. 오, 쎄, 쎄, 쎄. 오, 안 돼. 오, 안 돼. 오, 야. 음, 너무 세요. 아, 너무 세. 아, 너무 세. 아, 어, 안 돼. 어, 안 돼. 나가주세요. 아, 에이씨. 아, 안 돼. 아, 아, 안 돼. 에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음, 비행기에서 암살이라는 영화를 옛날에 봤었는데, 네, 암살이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 오, 오랜만에 하네. 스스로 오랜만에 해서 렉이 좀 걸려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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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. 음. 김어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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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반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아, 렉이 좀 심한데? 아, 렉이 좀 심해. 어, 감도 좀 낮게 하면 될래나? 어, 렉이 심하다. 음. 렉이 심해요. 으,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우리 팀이었어? 아, 우리 팀이었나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저희 팀이었네요. 네. <laughs> 으짜! 아, 반샷. 아, 나 반샷 짱나네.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해주고. 돈게임즈 안녕하세요.
이게 음, 업데이트가 돼서 어, 접속 중이지 않네. 음, 역시 그럴 줄 알았어. 아, 렉이 좀 걸리네. 좀 심하게 걸리네요. 안 죽어? 따소가. 아, 따소. 아, 영킬 삼 대 실하니. 예. 아, 영킬 삼 대 실하니. 따속도. 저게 뭐죠? 좀 짱난다. 어쩔 수 없어. 골캠 들고 갑니다. 제가 세이프하우스에서 골캠 드는 거 처음 봤네. 씨. 샹데레로. 어, 우리 팀이었어. 그래. 나오기만 하면 죽여버린다. 에, 에, 에. 죽어, 새끼야. 안 돼. 여기로 나 실하네. 아, 다섯 번이나 죽었어. 씨, 젠장할. 아, 일 킬, 일 킬은 해야 되는데. 망했네. 응? 디모띠. 이 안에, 고스팀전 안에, 수류탄 받아. 어, 아무 데나 들어가. 아무 데나 들어가. 아, 망했다. 어, 들어가. 이거 뭔가, 음, 해야 될 것 같아. 어. 초보들은 놀라겠죠? 제가 이런 대위 같은 대위가 들어갔으니까. 아, 렉이 걸려, 씨. 아, 발, 아, 발, 아, 발, 아, 나가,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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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 뭐야, 씨. 아, 아, 일 분 되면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, 이게 렉이 너무 심해서, 음, 어, 렉이 너무 심해서 오늘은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음, 즐거운 콘텐츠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.